얼마만에 볼락을 잡고 가는 통영 남쪽에 바다 후반부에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가을이 벌써 설렙니다. 물이 위로 올라가는 느낌이 들던데.
그게 이런 물속에 물살이 센 데는 아니었지.
와. 예, 예.
이제 물속에 큰 떡바위 같은 게 이런 게 큰 게 있잖아. 그럼 와류가 져 이게.
와류돼서, 예.
예. 한 번씩 이게 이제 흘리다 보면 이게 쭉 이제 거꾸로 올라가잖아.
어, 예, 거꾸로 올라가. 오.
그런 데가 큰 놈이 숨어 있다.
아. 뭐 왔다, 야.
왔어?
친, 볼릭 친기가 아닌데. 조째, 조째까지는 아닙니다, 형님.
노래, 노래.
어. 롤렘.
입질이 시원한데 여기는?
해질녘 욕지도 노적입니다. 설렌다. 어이구, 입질이 그냥.
그지?
예.
바로 들어오지?
좋아, 좋아.
이거 봐라.
바로 옵니까?
응.
좀 뜯어묻네. 어이구, 어이구.
그래.
아, 사이즈가 제일 좋아졌다.
응. 사이즈 많이 올라왔어?
왔다.
기어 안 들어가. 솔직히 이 미터? 이 미터 한 달도 안 들어간다.
웜이 빠졌다.
왔다. 우와, 아이고야. 어이. 형님, 이,
아니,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돼, 웜.
이 잔잔한 손맛을 내가,
이 컴퓨터가 이게 다 빠져버려. 한번 보면 빠져버려.
유후!
어이구, 좋아.
좋았어. 자, 어이구, 형님. 자리 십 일 비운 사이에 막 아들이 많이 좋아졌네.
그러니까 엄청 커졌다.
어. 이 맛에 낚시합니다.
내 경계심 확실히.
어.
어?
왔다. 옳지.
이렇게 왔다.
더블 히트입니다.
더블 히트.
어. 왔다. 어이구야, 이건 크다, 크다.
어, 좋은데? 그럼 많이 오르는 거 아니지?
드래곤 많이 풀었습니다.
짜리 안 큰데?
물을 박았네, 이게.
유진아, 여기서 오늘 끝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씨알만 좀 올라오면 여기서 끝내자. 어? 그러니까. 여기 봐서 여기저기를 킵해야지.
리스폰 하다가 다시 돌려. 와, 이거 크다. 크다, 크다.
들어라, 뭐 들어라. 뭐 들어라, 그냥. 응.
<laughs> 아니, 언뜻 올리는데 방어같이 보이더라, 이게.
이제 보여줬으니까 이제 우리 내 몫은 다 했다.
와, 이거 두 마리 구우면 와.
허리 다 담아 그냥 갖다 뿌려도 됩니다. 거의 통 없어도 됩니다. 배 저기 뭐고 밑밥 주고하고 다 있으니까 크릴하고 밑밥만 좀 준비해 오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이구.
그거는 뭐, 굳이 뭐, 물, 물칸에 고기 잘라놓으면 되거든요.
얼음 한 개 있어야 물칸에
망태기에 살리면 돼.
예, 망태기도 있고요.
저 어째 도리빵 주노?
어, 이거 영 점 육인데 되겠나?
그거 제주 보여줘야 된다.
예?
황금 비율이 딱딱 맞구만. 아이고, 아이고.
내 맞기? 내 맞기?
안 가르쳐줘야지.
어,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지금 지금.
다원입니다.
세 바퀴.
네, 아, 오늘 내려와 계시는가 보네요.
어이, 크다.
아, 형님 주무십니까? 어, 형님한테 먼저 여쭤볼게요. 예?
그러다가 또 빠진다.
아, 너무 놀린다, 너 지금.
형님,
우와, 크다.
여보세요? 형님,
질리고 보기만 했어.
형님, 형님 내일 혹시 형님 그 노대 좌대에 잠깐 낚시하러 와도 안 됩니까? 여보세요? 형님.
황금 비율입니다.
입니다.
어떠가 그래도 뭐 점심 좀 지나서 나오죠.
구독은 얼어 죽을 구독.
십독.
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내 맘을 고백하려고 타이밍만 보는 나, 그런 나를 넌 보며 왜 그러냐고 묻네. 너 때문에.